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6장 10절에서 17절입니다. 사사기 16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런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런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귀한 은혜 주실 줄을 믿습니다. 본문 이전의 내용을 잠시 보게 되면요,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삼손의 비밀을 알아내기만 하면 은 1,100개를 받기로 한 들릴라가 이 삼손에게 힘의 근원에 대해서, 그 비밀에 대해서 물었을 때에 삼손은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7으로 자신을 결박하면 자기는 힘을 쓰지 못할 것이다 라고, 나에게 있는 힘이 사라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사실이 아니었죠. 삼손은 블레셋 병사들 앞에서 그 줄들을 너무나도 쉽게 끊어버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삼손의 거짓말에 화가 난 들릴라가 목소리를 높이는 장면으로 시작이 되고 있는데요. 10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자신을 상대로 장난친 것에 기분이 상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들릴라가 상처받고 자존심 상해서 그만둘 법도 한데 큰 돈에 단단히 마음이 빼앗겼는지 이내 삼손에게 힘의 근원에 대해서 재차 다시 묻습니다. 어떻게든 어떻게든 삼손의 비밀을 알아내고자 하는 그런 들릴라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계속 보게 되면 한 번, 두 번으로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이 삼손에게 그 힘의 근원에 대해서 묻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러분, 삼손을 블레셋에 넘기고자 하는 그 들릴라의 집요한 모습, 포기하지 않는 모습, 끊임없이 묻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어떤 존재와 참 많이 닮아 있다라는 것을 느낍니까? 바로 악한 마귀와 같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알고 있듯이 마귀는 끊임없이 집요하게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한번 마귀의 공격을 막아냈다고 이겨냈다고 해서 절대 이 마귀는 포기하는 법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더 강력한 방법으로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우리가 늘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 깨어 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마귀가 활개치도록 놔두실까? 왜 하나님께서 마귀가 활개치도록 놔두실까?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꼼짝 못하게도 하실 수가 있는데 왜 우리를 편안하게 두지 않으실까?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섭리를 우리가 하나하나 다 알 수는 없겠지만 우리 개인의 신앙생활을 놓고 보았을 때에 우리를 단련시키고 더 큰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고자 또 하나님 백성답게 만들어 가시고자 한 그런 의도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고난이 없이 풍족하고 편안하면 신앙생활을 더 잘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들을 하지만 오히려는 그와는 반대로 되어버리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모든 경우가 다 그렇다라고는 볼 수 없겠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에 크고 작은 연단이 있어야, 연단거리가 있어야 또 하나님을 의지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윗이라는 인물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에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요.
사울에게 쫓기고 또 심지어는 자신의 아들에게까지 쫓기는 그런 비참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한 삶이 있었죠. 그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큰 믿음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큰 실수를 범할 때가 있었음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가 평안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그에게 풍요로움이 있었을 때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마귀에게 그 마음을 빼앗겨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윗은 궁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다가 밧세바를 간음하는 큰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충신이자 밧세바의 남편인 우리아를 치밀한 계획을 세워 죽게까지 만들어 버렸습니다. 여유롭고 풍요로운 상황이 다윗에게 득이 되지 않고 오히려 독이 되어 버렸습니다. 또 다른 인물로 요셉이라는 인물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의 경우와는 반대로 큰 실수 없이 끝까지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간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다른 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고 유혹을 잘 지켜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동침 제안을 과감하게 끊어버렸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넘어뜨리기 위하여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찾아와서 그를 유혹했지만 그가 유혹에 넘어가지를 않았습니다. 당시 요셉은 노예의 신분으로 하루하루가 참 힘겨웠습니다. 자유가 없었고 풍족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좋지 않은 상황이 오히려 요셉으로 하여금 더욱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게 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요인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삼손의 경우를 보게 되면 자신에게 큰 위협의 대상이 없었습니다. 자신에게 있는 강한 힘으로 뭐든 무찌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나와 겨룰 상대가 없다고 여기면서 많은 시간을 여자와 보낼 정도로 여유가 있었습니다. 전혀 깨어있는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결국 삼손에게 있었던 강력한 힘은 그로 인한 여유로움은 그를 넘어뜨리는 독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만약 영적인 둔감함에 빠져있지 않고 깨어있었더라면 그가 어떤 결단을 해야 했을까? 들릴라와 멀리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세상과 멀어질 수 있어야 했습니다. 자신이 나실인이라는 정체성을 망각하고 사사로서의 직분을 성실하게 감당하지 않았을 때에 삼손은 악한 마귀에게 마음을 빼앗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마귀의 특징이 무엇인가요? 마귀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가장 대표적인 특징은 우리의 약한 부분을 공격해온다라는 겁니다. 약한 부분을 공격해온다. 그리고 우리가 서두에 살펴보았듯이 한 번, 두 번으로 그치지 않고 집요하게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해온다라는 것이죠. 삼손이 여자와 정욕에 약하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그것을 미끼로 넘어뜨리고자 했던 것이죠. 이렇게 마귀의 특징을 우리가 안다면 여러분, 나의 약함이, 나의 연약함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야 마귀에게 넘어지지 않을 테니까요. 여러분, 자신의 약함, 그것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마귀에게 대해 잘 대비할 수 있고 잘 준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의 집요하고 끈질긴 공격에는요, 어느 누구도 예외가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오늘 이 아침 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마지막까지 마귀의 유혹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않기로 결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늘 깨어 전신갑주를 입고 마귀와 싸워 승리하기를 항상 원하십니다. 더 나아가서요, 저 여러분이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으로 끝까지 잘 달려갈 수 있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 아침 모든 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충성된 일꾼으로 남아 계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좀 더 이어서 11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들릴라의 집요한 행동에 삼손이 다시 입을 열었습니다. 11절 말씀을 제가 또 잠시 읽겠습니다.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이 들릴라의 질문에 삼손이 다시 입을 열어서 이렇게 하면 내 힘이 약해질 것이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들릴라는 이번에도 블레셋 사람들을 자기 집안에 매복시켜 놓고 삼손의 말대로 새 밧줄로 꽁꽁 묶었지만, 그러나 이번에도 쉽게 그 줄들이 풀려져 버렸습니다. 아직까지는 자기의 힘의 비밀을 들릴라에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삼손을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다행이다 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위험하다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둘 중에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위험한 상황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삼손 곁에 누가 있습니까? 아직 들릴라가 있습니다. 여전히 삼손 곁에 들릴라가 있습니다. 그를 어떻게든 넘어뜨리고자 하는 들릴라가 있기에 삼손은 위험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요, 지금 내가 위험한 자와 함께 있다면, 위험한 환경 속에 내가 노출이 계속되어 있다면 어떻게든 그 환경과 그 위험한 인물과 멀어지고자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처음에는 절대로 자신의 비밀을 말해주지 않겠다라고 마음먹었던 삼손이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해버렸다는 거죠? 그 비밀을 말해버렸다라는 겁니다. 17절 말씀에서 우리는 힘의 근원을 말해버리는 삼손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자신의 비밀을 말하게 되기까지 삼손의 상태가 어떠했는지를 그 바로 앞절인 16절에서 우리가 분명하게 보게 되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번뇌하여 죽을 지경에까지 이르렀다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집요하게 물어오는 그 들릴라에게 결국 비밀을 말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한번 적용해 본다면요, 끊임없이 공격해오는 마귀, 그 마귀의 계략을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하고 우리가 과감히 끊어버리지 못한다면 그 마귀 앞에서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그냥 방치해 둔다면요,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그냥 지낸다면 그 마귀 앞에 우리가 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삼손에게 가장 안전한 길은 들릴라를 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들릴라를 멀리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우리도 악한 환경으로부터 멀리 떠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삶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기도가 끊이지 않도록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든지 예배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바라기는요, 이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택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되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깨달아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험한 세상 속에서도 마귀의 끊임없는 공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승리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더 나아가서요, 끝까지 하나님의 충성된 일꾼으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다가 멈춰버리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께 쓰임받고 쓰임받고 또 쓰임받는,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는 충성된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이 아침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자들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우리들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바라기는 악한 마귀의 끊임없는 공격에도 늘 깨어 잘 대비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약한 곳이 어디인지를 늘 잘 알아 넘어지지 않게 준비하게 하옵소서. 더 나아가 내 주위의 악한 요소들을 정리하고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가는 거룩한 수고가 있게 하옵소서. 늘 찬양과 기도가 끊이지 않는 예배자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 악한 마귀와 싸워 늘 승리하는 삶 이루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늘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험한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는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끝까지 하나님께 쓰임받는 충성된 일꾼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설 연휴를 보내는 중에 있습니다. 안전하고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덕을 끼치는 통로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함께 하실 주님을 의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